오늘은 설교 우렁이와 참붕어가 사라진 것처럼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음, 한 네 살, 다섯 살 때쯤이었어요. 그러니까 제 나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몇 년 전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한 이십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laughs> 농담이고요. 한 오십 년 전이죠. <laughs> 네 살, 다섯 살 때면. 오십여 년 전입니다. 아, 우리 아버지는 농부셨어요. 그래서 엄마 아버지가 지금 이때쯤이죠. 그러니까 모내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모내기를 하고 논에 가서 이제 일을 하는데, 아, 팔복동이라고 우리 집사람 고향 근처에 있는데 저희 논이 있었어요. 우리 아버지 논이. 어, 거기를 가면 이제 네 살, 다섯 살짜리니까 학교도 안 가고 유치원도 안 다녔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엄마 아버지 일하시는데 저를 어쩔 수 없이 데, 데리고 가는 거죠. 아, 가면 이제 그 주변에서 일하시는 동안 저는 주변에서 하루 종일 그 떼약볕 밑에서 막 노는 거죠. 뭐 여기도 다니고 저기도 다니고, 예, 이제 주변에 다 논이고, 예, 또랑이죠. 물이 있는. 그때는 이 수로가 잘 정비가 되지 않아서 뭐 이렇게 물 대는 것도 이렇게, 아, 또랑도 이렇게 좀 그렇게 어지럽게 돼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잘 기억이. 근데 이제 우리 엄마 아버지가 일을 하시면서, 어, 뭘 하시냐면 우렁을 주워요. 논에서. 어, 이렇게 일하시다가 있으면 우렁을 이렇게 그릇을 하나에 갖고 다니면서, 아시죠? 장로님, 그런, 다 아시죠? 장로님, 저하고 연배가 비슷하죠. <laughs> 하여튼 이렇게 우렁을 주웠어요. 그래서 저녁이 되면 그 보통 이렇게 술 막걸리를 가져갔던 주전자에다 그 우렁을 이렇게 담았거든요. 그, 그 한 지금으로 치면 한 이 리터 정도 되는 그 주전, 양은 주전자였던 것 같아요. 거기에 우렁이 하나쯤 이렇게 차는 거예요. 일 삼아 줍는 것도 아니고 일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주머니에 넣었다가 나중에 넣고 넣고 이렇게 하셨는데, 저녁에 와서 얼마나 피곤합니까? 근데 그거를 삶아가지고 속을 빼서 이렇게 회무침이라고 하나? 이렇게 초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무쳐서 먹으면 정말 별미죠. 지금 어제 우연히 그 유튜브를 보는데, 유튜브를 보는데, 그, 네, 이거 제물로. <laughs> 예, 이, 이 그 유튜브를 보는데 그 우렁 그 회무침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되게 귀한 음식인가 봐요. 지금 한국에서는 우렁이 많지 않으니까 다슬기 회무침, 뭐 우렁 회무침 이런 게 참 그 기억이 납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그런 비슷한 기억이 뭐냐면, 제가 한 이제 초등학교 때쯤에 이사를 갔어요. 그쪽이 이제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런 곳이 됐던 것 같아요. 나중에 보니까 거기에 공단이 들어왔습니다. 팔복동이라는 곳에. 어, 그래서 이제 다른 곳으로 더 시골로 이사를 갔죠. 거기를 팔고 다 더 많은 이제 거기는 좀 값이 올라갔으니까 그걸 팔아서 더 많은 논을 사가지고 이사를 갔는데, 그곳이 이제 영상리라고, 이름이 영상리라는 곳인데 거기에 음, 갔어요. 초등학교 어느 날 어, 가끔 이제 아버지가 물을 대러 가시잖아요. 새벽에. 모내기를 하고 나면 물을 대주고 빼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물 관리를 잘 해야 되잖아요. 그 물을 대러 갈 때, 어, 그 자전거를 타고 가시는데, 혹시 여러분 어, 짐을 싣고 다니는 자전거 아시죠? 뒤에 짐 싣는 거 크게 있고, 예전에는 경운기도 흔하지 귀할 때여서 그 농사 지을 때 그 자전거에다 뒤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니고 그랬었어요. 막 쌀 한 가마니, 한 가마니, 두 가마니 이렇게 싣고 어, 그 읍내에 가서 이렇게 방아도 찍고 그렇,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데 어, 저를 이제 가끔 데리고 다니셔서, 저는 이제 초등학교를 다니는, 아침에 일찍 가니까 새벽에, 어, 새벽에 가는데 저를 깨워서 이제 뒤에 태우고 이제 가셨어요. 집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자전거를 타고 갔던 곳인데, 물을 대고 돌아올 때 아버지께서 이제, 어, 손, 발을 다 걷고 물속에 들어가 가지고 이 덧, 덧, 뭐라고 하죠? 이게 더듬더듬 해가지고 물고기 잡는 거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아세요, 우리 집사님? 물, 물고기 잡. 그 낚시로 물고기를 잡았는데, 우리 한국에서는 낚시로 잡는 것보다 더듬어서 잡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제 어렸을 때. 대부분 동네 사람들이 물고기를 잡을 때 이렇게 가서 더듬어서 잡았던 것 같아요. 그 더듬어서 잡는 거를 참고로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되게 재밌는 단어예요. 누들이 뭔지 아시죠? 누들. 국수 같은 거 이런 거 면을 누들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noodling이라고 합니다. Noodling. 왜 noodling이라고 하는지 모르는데 이 더듬어서 고기를 잡는 거를 noodling이라고. 이 그 메기도 noodling으로 많이 잡고 막 이만한 거 막 사람 막 잡아가지고 이렇게 미국에서 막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이런데, 그렇게 해서 그날도 잡았는데, 어, 그러니까 일부러 바케스를 하나 가지고 가는 거예요. 바케스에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채워서 오면 그날 저녁에 이제 어머니가 거기에 시래기나 아니면 묵은지를 넣고 이걸 어, 지진다고 우리 고향에서는 그랬어요. 지져. 어, 물고기를 지져, 지진다 그래요. 지져서 먹는 거예요. 우리로 치면 그게 붕어 매운탕이죠. 그 붕어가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그렇게 잡은 붕어가 한 요만합니다. 그러니까 손가락 한 큰 건 한 세 개 정도 되는 크기고 작은 건 한 두 개 정도 되는 크기인데 이 이상 크지도 않아요. 이 참붕어예요. 그러니까 비늘이 오색 영롱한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그런 비늘이에요. 그래서 그곳이 어, 그걸로 매운탕을 끓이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그걸 우리는 이 전라북도 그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김병만, 코미디언 김병만 아시죠? 김병만 씨 고향이 그 붕어 매운탕으로 유명합니다. 네? 네, 동산 그쪽 그 매운탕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왜냐하면 물이 좋고 거기에 산속인데 물이 있고 해서 지금은 아마 그 붕어가 없어서 아마 외국에서 수입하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매운탕을 끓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렁이 없어졌어요. 논에. 어, 저도 이제 그 뒤로 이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하면서 이제 아버지를 따라서 논밭에 나가고 그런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공부를 좀 하는 우리 오자, 오남매 중에 공부를 좀 하는 어, 축이었고 또 어린 사람이어서 논밭에 나가서 일하지 않고 이제 좀 자주 하지 않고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엄마 아버지가 일을 하면은 그 우렁을 잡아 오셨을 텐데 그렇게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없어져. 그래서 계속 이제 그런 말을 듣죠. 아, 이제 요, 요즘 우렁도 없어. 뭐 올해는 이제 우렁도 하나도 없더라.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들었죠. 참붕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참붕어도 어, 그걸 이렇게 아버지가 잡으려고 이렇게 해보셔도 이제는 안 잡히더라 하는 때가 이제 왔어요. 그 뒤로 몇 년이 흘렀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다 아시죠? 왜 없어졌는지. 어, 그 팔복동이라는 곳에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없어졌겠죠. 환경적인 이유는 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없어졌겠, 없어졌겠지만, 어, 한 가지 참 제가 분명하게 아는 이유가 있습니다. 팔복동이라는 처음 제가 어렸을 때 그 우렁을 줍는 걸 봤던 그곳은 그 팔복동에 전주제지라는 공장이 가동을 시작했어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지금은 이름이 아마 바뀌었을 거예요. 무슨 제지로, 다른 제지로. 한국에서 아마 제지 회사로는 어, 아주 그 선도 기업일 겁니다. 그 전주제지라는 그 당시에는 이름이 전주제지였는데 그게 가동을 시작하면서요, 물이 오염되기 시작합니다. 어, 물이 어떻게 오염되냐면 그 종이를 만든 그 펄프 찌꺼기, 펄프라고 하죠. 펄프 찌꺼기가 물 위에 둥둥 떠다녀요. 그래서 그 물이 다 흘러서 어디로 가냐면 그 만경평야에 속해 있는 곳이거든요. 그쪽이 만경강에 다 모입니다. 만경강이 제가 고등학교 때쯤에 어떻게 됐냐면 그 펄프들이 그 강 물 위를 다 덮어서 물이 안 보였어요. 마치 꼭 어, 아스팔트처럼 보이는 거예요. 펄프가 새까만, 약간 진한 회색이거든요. 만경강 위, 강물 위에 그 펄프가 가득 차서 물이 안 보여요. 그거를 헤쳐야지, 한번 제가 가봤어요. 지, 진짜로 직접 가서 그렇게 봤는데 그걸 헤쳐야지 그 안에 물이 보일 정도로 전주제지가 그 주변의 물을 다 오염시킨 거예요. 뭡니까? 음. 뭐 다른 이유들도 많이 있겠죠. 물론 농부들이 쓰는 농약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뭐 수리 관계 시설을 한다고 해가지고 어 그런 그 박정희 대통령 때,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셨는데 그때까지 막, 막 한다고 새마을 운동하고 하면서도 그런 영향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제가 기억하는 가장 분명하고 뚜렷한 이유는 전주제지의 그 수질 오염이었어요. 그 영산리 쪽은 그러면 왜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을까? 잘 모릅니다만은 아마 제 생각엔 그쪽은 여전히 지금도 보니까 농, 그 평야예요. 그러니까 논들로 농사를 짓는 곳이에요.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십칠 년 만에 미국 온 지 십칠 년 만에 한국에 가서 그쪽을 이렇게 가봤는데 여전히 그 논이던데 막 도로도 생기고 논 가운데로 막 이렇게 됐어요. 정말 뭐 반듯반듯하게 막 팍 됐는데 아마 그런 영향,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어느 순간에 참붕어가 다 사라졌어요. 여러분, 참붕어를 한국에서 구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제가 그 붕어 어렸을 때 먹었던 참붕어 그 지짐, 뭐라고 하죠? 그 매운탕을 먹고 싶어가지고 참붕어를 구할 수 있었다고 소문이 난 곳을 제가 이제 그때 알게 된 곳이 어디냐면 경남 창녕의 구포늪인가 하는 곳이 있습니다.
직접 갔어요. 그래서 어부를 만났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구포 그 늪지대에서 허락받은 사람들만 거기서 물고기를 잡아, 잡고 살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을 만났는데 참붕어는 없어요. 다 사라졌습니다. 어, 아마 제 생각에는 배스나 어, 또 황소개구리 이런 게 들어오면서 우리 토종 그 붕어들의 씨앗, 그 새끼 알들을 다 그냥 먹어버려요. 걔네들이. 결국은 어, 참붕어 그, 그 뭐죠? 그 지짐을 먹지 못하고 잉어 지짐을 대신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잉어는 조금 그래도 자생력이 있어가지고 좀 남아있었다고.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 뭔가가 이게 이 좋은 것이 사라질 때는요, 그냥 소리 없이 조용히 천천히 사라집니다. 저는 이 생각을 하면서 뭘 생각하게 됐냐면, 성령께서 나를 떠나실 때 이렇게 떠나지 않을까. 성령님이 나를 떠나는데, 야, 나 떠난다! 응? 너 나 안 붙잡으면 어? 너 알아서 해! 그렇게 떠나는 거예요. 조용히 슬그머니 아휴 하면서 떠나는 거예요. 마치 우렁이와 참붕어가 사라진 것처럼 떠나는 거예요. 왜 떠나요? 더러워져. 우렁이와 참붕어가 살 수 없을 만큼 점점 더 천천히 그 물이 더러워져. 그 환경이 더러워져. 그 물, 논에 그 물, 제가 어렸을 때 논물은요, 정말 맑았어요. 깨끗했어요. 막 그 안에서, 그러니까 네 살, 다섯 살 때니까 저를 이렇게 발가벗겨가지고 그 물에다 이렇게 앉혀놨었던 기억도 나요. 그럼 거기서 물장난하고 이렇게 노는 거예요. 더우니까. 그 정도로 물이 맑았어요. 논에 대주는 물도. 우리 아버지가 손으로 이렇게 덧어서 그 더듬더듬 해서 그 붕어를 잡았던 그 물은, 그 물도 되게 맑았어요. 더럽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물들이 더러워지면서 우렁이도 사라지고 참붕어도 사라지는 거예요. 걔네들이 사라질 때 시끄럽게 하면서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조용히 사라지는 줄도 모르게 천천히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천천히 사라지니까 특별히 저처럼 기억하지 않는 사람, 기억하는 사람이 아니면 걔네들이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 또 기억도 못해요. 어? 그런 게 있었나?
그런 게 내가 어, 그래? 있었나? 우리 마음이 그 물이에요. 우리 마음이 그 물이고 그 우렁이와 참붕어가 성령이세요. 우리 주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와서 우리에게 그 맛있는 그런 회무침을 주시고 맛있는 참붕어 매운탕을 그렇게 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 그 행복을 주시던 그 주님이 우리 마음이 탁해지면, 우리 마음이 점점 더러워지면 소리도 없이 떠나요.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그걸 먹고 싶고 다시 그걸 보고 싶고 다시 그것을 맛보고 싶고 다시 그걸 느끼고 싶고 다시 그 행복을 누리고 싶어도 못 누려요. 불가능해요. 돈을 주고 전국을 수배해서 그 참붕어 그 찌개를 먹고 싶어서 돈 좀 쓰겠다고 해도 못 찾아요. 그 대신 다른 거 먹어야 돼요. 잉어찌, 잉어 매운탕. 잉어 매운탕이 아무 맛이 없어요. 음. 그게 왜 그럴까? 왜 우리 마음이 탁해져서 성령님께서 떠나실까? 우리는 생각해봐야 돼요. 혹시 내 마음이 이미 탁해져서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건 아닐까? 우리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지 않는 건 아닐까? 전주제지. 그 사람들 오염 안 시키고도 종이 얼마든지 생산할 수 있었어요. 제가 어느 회사의 환경안전 담당자입니다. 미국 그 환경법은요, 진짜 눈곱만큼의 이 해로운 그것도 자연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규제를 해요. 저는 그거를 회사가 잘 하도록 어, 그 법, 그러니까 회사 법을 만들고 그걸 회사가 지키도록, 직원들과 회사가 지키도록 제가 감시를 하고, 어, 그 다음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거기에 대한 조치를 회사가 하도록 제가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가 들어요? 이렇게 하려면? 돈과 돈만 들는 게 아니에요. 시간. 오랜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환경을 보호하는 게 돈만 때려 붓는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돈 들여도 어떤 사람이 밤에 몰래 연못에다가 그 화학물 갖다 부어버리면 아무 소용없어요. 모든 사람이 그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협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이나 안전 이런 거를 하는 사람은 설득을 하고 종업원들과 친하게 가까이 지내면 설득을 해야지 막 강압적으로 하잖아요. 그럼 뒤에서 딴짓. 전주제지가 그렇게 안 한 거예요. 시간 안 들인 거예요. 정성 안 들인 거예요. 돈 안 들인 거예요. 왜? 시간, 정성, 돈을 안 들이고 무조건 그냥 막 갖다가 펄프 그 찌꺼기를 막 그 자연의 물에 다 쏟아냈어요. 왜? 뭐가 전주제지를 그렇게 하게 만드는 거예요? 뭡니까? 탐욕, 욕심, 세상적인 욕망, 탐욕, 욕심이 그 사람들이 그 예쁜 우렁이나 참붕어를 보지 못하게 하고, 그 깨끗한 물을 보지 못하게 하고, 그 우렁이 참붕이 깨끗한, 어, 참붕어 그리고 깨끗한 물의 그 귀중함을 생각지 못하게 하고 눈을 가려버려요. 마치 사도 바울이 눈에 비늘이 끼었었다. 비늘 같은 것이 끼었었다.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끼었다. 세상적 욕망입니다. 욕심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 욕심이, 그 욕심이, 세상적 욕심이요, 우리 마음을 탁하게 만들어요. 우리 마음을 더럽혀요. 우리 눈을 가려요. 눈에 비늘을 씌워요. 이게 깨끗한지, 깨끗한 것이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은지, 왜 우리가 이것을 깨끗하게 지켜야 하는지 그걸 보지 못하게 해요. 그래서 결국 우리 마음이 점점점 탁해져서 나중에는 우리 성령께서, 주님께서 거하실 수 없는 곳이 돼요. 어느 날 조용히 소리 없이 우리를 떠나는 겁니다.
오늘 시편 오십일 편을 봤는데 십일 절 한번 보시면 이게 그 다윗 왕이 밧세바를 범한 죄를, 죄에 대하여서 쓴 시편입니다. 그 다윗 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근데 이게 한글 번역이 조금 거꾸로 됐습니다. 첫 번째 문장. 주님의 그 presence, 주님의 임재를 내 앞에서 가져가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뜻이에요. 내가 쫓겨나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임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재가 사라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서 떠나가는 거예요. 왜? 여인을 탐했기 때문에. 뭐로부터 시작됐다고요? 탐욕으로부터, 욕망으로부터, 세상적인 육신의 욕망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 욕망이 죄를 낳았고 결국 그 죄가 다윗에게 사망으로 갈 수 있게, 사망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영적인 위험으로 몰아 넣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적인 욕망, 세상적인 욕심, 육신의 욕망, 육신의 욕심, 흔히 우리는 쾌락이라고 하죠. 그걸 우리가 갖고 있는지 봐야 돼요. 그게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지금 우리 눈에 비늘이 쓰여져 있는지를 우리는 봐야 돼요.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가 그겁니다. 작은 욕심입니다. 사실 우리 큰 욕심 있는 분 없는 거 다 알아요, 여기에. 그런데 욕심은 욕심이에요. 농약이 한 방울 들어가도 그 물은 못 먹어요. 한 바가지 들어가도 못 먹지만 한 방울만 들어가도 못 먹어요, 그 물은. 농약 한 방울만 들어가도 우렁이나 참붕어는 못 살아요.
아, 나는 큰 욕심 안 내니까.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삶의 어떤 목표로 삼는 것이, 내가 내 생활의 목표로 삼는 것이 정말 이 세상의 욕망인가, 욕심인가, 아니면 정말 깨끗한 그 무엇, 내 마음을 깨끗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그 무엇인가를 우리는 항상 살펴야 합니다. 그게 어, 덫입니다. 사실은 욕심, 욕망이라는 게 어, 덫입니다. 여러분 낚시 어, 안 해보셨어도 잘 아시죠? 다. 낚시할 때 꼭 뭘 써요? 미끼를 써요. 그 미끼가 커요? 미끼를 요만한 걸 줘요? 어? 아니에요. 미끼 그것도 아까워가지고 우리는 저가 저는 새우를 한 세 번 잘라가지고 미끼로 써요. 그래서 고기를 못 잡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 막 통도 크게 막 그 새우를 막 한 마리를 다 끼우더라고. 그래서 고기를 잘 잡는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새우 요만큼 그거 먹으려고 잡히는 애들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이만큼 먹으려다가 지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적인 욕망, 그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무슨 마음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무슨 어, 욕심, 좋은 욕심인지 더러운 욕심인지 세상적인 건지 타락한 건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